최서영 인턴 기자 입력 이천십칠년 시월 십구일 천구백삼십구 조회 이백육십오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사진 엠비씨 일일 드라마 돌아온 복 단 지 방송화면 캡처 드라마 돌아온 복단지에서 송선미가 자신의 친부가 최범호라는 사실에 오열했다. 십구일 오후 방송된 엠비씨 일일 드라마 돌아온 복 단 지 극본 마주희 연출 권성창 현솔립에서는 에이지 회사 외의 인수 합병이 취소된 주신회사의 모습이 그려졌다. 인수 합병이 취소된 데에는 선우진 최범호 분의 도움이 컸다. 이에 박서진 송선미 부는 선우진의 정체에 대해 궁금해했다. 그러던 와중에 박서진은 은여사이 해숙 분와 선우진의 대화를 듣고 자신이 선우진의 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다. 박서진은 은여사에게 사실인지 확인했고 은여사는 너의 친부가 선우진이다라고 밝혔다. 그러나 박서진은 아니야. 내 친부는 회사 창립주 가문이 박태중이 정길 분이야. 나는 박태중 아들 박서진이야 라며 진실을 외면했다. 관련 기사 저작권자 저작권 리얼타임 연예스포츠 속보 스타의 모든 것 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더보기 최신 뉴스 더보기.